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작가입니다. 또 오늘도 이야기를 좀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도 마음 먹고 행동하면 반드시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어, 자, 화이트보드를 좀 띄웠는데요. 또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뭐 가령 내가 엄청 가난하다라고 이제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너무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누구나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어, 지금 내가 극빈층이다. 예를 들어서 극빈층이다. 그리고 하위 한 20% 소득이 되는 뭐 그런 소위 집에서 태어났다. 이런 분들 있죠. 그리고 이제 뭐 기초생활수급자도 될 수 있는 것이고 군대 면제도 됐다. 너무 가난해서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뭐 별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예. 마음 먹고 하면은 부자가 될 수 있어요. 부자가. 예. 물론 뭐 엄청난 부자가 되는 것은 이제 극소수기 때문에 뭐 쉽진 않지만은 소위 부자라고 했을 때는 한국 사회에서 그래도 뭐 한 2, 30억 있으면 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2, 30억 정도 있으면은. 그 정도는 한 40, 40살 정도에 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난 드리고 싶어요. 음, 마음 먹고 노력하면은, 마음 먹고 노력하면 그렇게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일단 자기가 예를 들어서 뭐, 기초생활수급 대상자다. 아버지가 이제, 어, 그 가난해가지고, 혹은 뭐 할아버지가 가난해가지고 기초생활수급 대상자다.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 중에서도 내가 1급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군대도 집이 너무 가난해서 면제됐다. 이러면은 일단 자기가 느낍니다. 뭐냐면은, 아, 내가 이 대한민국에서 거의 제일 가난하다는 걸 느껴요. 실제로 이런 분들은, 상속 재산이 0원입니다. 0원. 0원이에요. 0원이고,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될 수도 있어요. 마이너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실은 상속 포기도 잘해야 돼요. 상속 포기도. 자기가 모르는 빚이 있을 수도 있어요. 진짜로. 그래서 뭐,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빚이 뭐 수천만 원 있더라. 뭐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뭐 적게는 몇백이고 많게는 수천만 원이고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것도 될 수도 있고 대부분은 영원입니다. 영원 그냥 받는 돈 한 푼도 없어요.
받는 돈 한 푼 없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 살아계시면은 영원이 아니고 수억 정도는 부모님께 또 드려야 돼요. 뭐 이래저래 돈 들게 돼 있어요. 부모님 뭐 집이라든지 생활비라든지 이런 거 다 추구하면은 사실상 이게 영원이 아니고 그 마이너스 뭐 한 4, 5억 잡아야 됩니다. <laughs> 마이너스 4, 5억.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반드시 부자가 될 수 있다. 뭐 아무런 문제가 없다. 부모님 4, 5억 드려도 내 2, 30억 부자 되는 거는 문제 없다. 마이너스 5억 깔고 가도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왜냐면은 일단 여러분들 그걸 알아야 돼요. 자기가 이렇게 너무 가난하고 이러면 비관될 거 아닙니까? 비관되고 뭐 부끄럽기도 하고 앞으로 삶이 막막하기도 하고 뭐 여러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런 분들이 또 여러 가지 또 뭐 제약도 많이 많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이런 분들 뭐 잘 못 챙겨 먹고 이러면은 키도 작고 뭐 이렇게 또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대학도 잘 못 갈 수도 있고. 왜냐면 요즘 또 대학이라는 게 사교육의 또 결과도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개중에는 특출난 또 머리 좋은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생각이 듭니다. 여러 생각이 들고 뭐 두렵고 막막하고 뭐 오만 생각 다 들죠. 그리고 뭐 분명한 거는 좀 힘든 것은 맞습니다. 힘든 건 맞아요. 하지만은 크게 보면요, 여러분들. 요즘 일반적인 뭐 대기업 다니는 분들 보십시오. 대기업 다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교사를 한다든지 그다음에 뭐 공무원을 한다든지 소위 좋은 직장 아닙니까? 이 다 되기가 힘든 거 아닙니까? 대기업도 나름 뭐 대기업이다 은행원 됐다. 뭐 경쟁률 다 높지 않습니까? 교사 뭐 사범대 가기도 힘들고 그 임용시험 붙기도 힘들죠. 초등교사가 요즘 뭐 인기가 좀 떨어졌다고 하지만은 여전히 뭐 초등교사도 되기는 힘든 겁니다. 공무원도 뭐 쉬운 건 아닙니다. 이게 9급, 7급. 특히 7급 공무원은 뭐 되게 어렵죠, 사실은. 9급도 뭐 만만한 건 아닙니다. 대한민국 상위 20% 직장입니다. 공기업 포함해서. 근데 이분들이라고 해서 이게 기초생활수급자 이런 분들하고 비교했을 때 격차가 또 되게 크냐? 뭐 그런 것도 아니거든, 사실은. 격차가 되게 크냐? 그런 것도 아니란 말이야. 뭐 기껏해야 뭐 수억 더 있고 이런 거단 말이에요. 대기업 교사 이런 분들이 뭐 10억 모으려고 해보세요. 이거 시간 엄청 걸려요. 이거 만만치가 않아요, 사실은. 만만치가 않아요. 그리고 뭐 홀벌이다, 외벌이다 이러면은 죽을 때까지 10억 못 모을 수도 있어요. 사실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가 뭐야, 뭐 거의 다 안 된다고 봐야죠. 맞벌이 한다고 해도 10억을 모으려면은 뭐 삼성전자 다녔을 때 보통 뭐 15년 이렇게 다녀야 뭐 많이 모아봐야 한 5억에서 뭐 7, 8억입니다. 8억도 어렵습니다. 한 5억에서 뭐 6억 뭐 이 정도단 말이에요. 삼성전자 15년 차 정도 됐을 때, 다 끌어모았을 때.
그럼 뭐 삼성전자 둘이 맞벌이 해가지고 15년 이렇게 모아야 뭐 거의 이제 겨우 한 10억 되고 뭐 이런 건데, 그러면 이게 지금 15년이면 남자 나이 지금 거의 뭐 40 중반이고 뭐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만한 게 아닙니다, 이게. 그래서 따지고 보면은 기초생활수급자 가난한 건 맞아. 맞지만은 뭐 다른 분들하고 뭐 큰 격차가 있고 이런 것도 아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은 뭐 수백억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뭐 한 5억, 10억 차이 나는 거단 말이에요. 5억, 10억. 그러니까 너무 불평만 가질 필요 없다. 부모님 이거 뭐 마이너스 한 5억 깔아야 되거든. 5억 깐다고 해도 깔면 됩니다. 깔면 되고 뭐 큰 무리는 아니다. 음. 그래서 한탄하지 말고, 사실 따지고 보면은 뭐 한탄해봐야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한탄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어, 원망은 이제 중고등학교 때 하면 돼. 중고등학교 때. 대학부터는 20살 넘어서부터는 원망이 아니라 이거를 극복할 궁리를 해야 됩니다. 이걸 극복할 궁리를. 극복할 궁리를 해야 돼요. 어. 그리고 막상 내가 분명히 얘기했죠. 일반적인 대기업이나 뭐 이런 분들하고 큰 차이 나는 것도 아니야, 사실은. 그리고 요즘 변호사 이런 분들도 뭐 큰 돈 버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너무 이게 뭐 큰 격차가 있는 것도 아니야, 사실. 큰 격차가. 아니, 보세요. 지금 대한민국 그 1%가 얼마 있다 했어요? 30억 있다 했죠. 이분들 대부분 60대입니다. 대부분 60대예요. 그리고 평균이 대기업, 아, 그 뭐야, 대한민국 이제 뭐, 한, 그 뭐, 40살 뭐, 어? 언저리 있는 분들. 그리고 이제 대기업 그 뭐야, 그 대한민국 평균 정도가 보통 뭐, 한 집당 한 4억에서 한 5억 정도 있다고 하죠. 5억도 잘 없습니다. 보통 한 4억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뭐 큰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거든. 아주 큰 차이가. 이게 아주 큰 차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 정도 있단 말이에요. 이 정도, 4, 5억 정도. 그래서 이 뭐 이거 아주 큰 차이도 아니거든, 사실은. 아주 큰 차이도. 그래서 열심히 하면 이 정도는 금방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마음만 먹으면 이 4, 5억 정도는 뭐, 뭐 1년 빡세게 벌면 1년, 한 2년 정도 이렇게 하면 이 정도 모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1년 만에 모으려면은 그 1년에 10억 벌면 되거든. 세금 떼고 한 5억 된단 말이에요. 근데 써야 되니까 한 4억 정도 모으겠지. 2년 정도 했을 때 뭐 1년에 5억 벌면은 10년, 2년 하면 10억 아닙니까? 그럼 한 4억 정도 모은다고요. 그래서 이거 뭐 따라잡으면 또 금방 따라잡습니다, 사실은. 이래저래 이게 돈이 없을 때야 1,000원 한 장 이게 이렇게 안 생기지만은 또 벌릴 때는 이게 밀물이 들어오듯이 돈이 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또 금방 이렇게 돈을 법니다. 금방, 금방 이렇게 돈을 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완전히 이게 뭐 인생이 어떤 뭐 완전 추락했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예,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고 이거 마음먹으면 1, 2년이면 돼요. 물론 이제 1, 2년만 이렇게 벌려면은 요 밑에 시간을 한 10년 정도 깔아야지. 10년. 10년을 깔아야 돼. 10년을 깔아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한 10년 정도 깔아주고 폭발적인 자기 개발해 주는 거지. 이걸 바탕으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노력하자마자 1년 만에 10억 벌고 이런 사람 어디 있어요. 한 10년 하고 구력이 쌓여가지고 능력이 되고 이래가지고 이제 뭐 근데 10억은 좀 빡세거든. 1년 한 5억 정도 번다 생각을 하고 한 2년 하면 된단 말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게 돈 버는 게 뭐냐면은 10년 정도 밑바닥 박박 기잖아요. 기고 이러면 이게 내공이 쌓인단 말이야. 이렇게 쌓인단 말이야. 이걸 갖고 돈을 벌기 시작하면은 이게 1년 벌고 말 게 아니라 적어도 이거 한 10년 갑니다. 이거 못해도 한 10년 간단 말이야. 그럼 이 10년 동안 1년에 한 5억에서 10억 이렇게 벌고 좀 못 벌 때는 한 3억 벌고 뭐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가면은 못해도 그래도 한 20억, 30억, 뭐 30억까지 못 벌 수도 있지만 한 20억 정도 이렇게 벌고 잘하면 30억까지 벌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뭐 문제가 없다. 문제가 없다. 10년 정도 이렇게 제대로 깔아버리면은 뭐 1년만 벌고 그만둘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안 됩니다. 이게 엄청나게 밑에서 깔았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 성공을 이렇게 봐야 돼요. 뭐라고, 뭐 보냐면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거 빙산으로 봐야 돼, 빙산. 이게 바다인 거야, 바다. 이게 바다야. 이게 바닷물이고, 이게 바닷물에 잠겨 있는 거거든. 잠겨 있는 거. 그리고 성공은 이 밖으로 드러난 거야, 이게. 이게 성공으로 밖으로 드러난 거단 말이야. 성공. 이게 성공이단 말이야. 무슨 말이냐면은, 이 밑바닥 여기서 한 10년 정도 완전히 깔아줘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완전히 깔아주고, 완전히 여기서 피, 땀, 눈물, 고생, 뭐 서러움 다 겪어야 돼. 여기서 한번 제대로 한번 깔아주고, 남들은 이걸 몰라. 바닷물 잠겼기 때문에 안 보이거든, 눈에. 쫙 깔아주는 거야. 깔아주고, 이게 이제 힘이 쌓이면 이게 드러나는 거거든. 드러나는 거거든. 이게 성공으로 드러나는 거야. 이렇게 10년 정도 깔아주면은, 이 못해도 이거 못해도 10년 갑니다. 10년 플러스 알파로 간단 말이야. 가고, 1년 연봉 적어도 뭐 수억이단 말이야. 물론 기복은 있겠지. 기복은. 뭐 못 벌 때는 1년 1억 벌고, 좀 많이 벌 때는 한 10억 벌고, 에버리지로 한 3, 4억, 4, 5억 이렇게 번단 말이에요. 이게 10년 플러스 알파로 무조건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그럼 이거는 뭐 한 2, 30억 번단 말이에요. 못해도. 부모님 한 5억 떼줘도 뭐 큰 문제 없단 말이에요.
이런 그러니까 기초생활수급자 이게 원망하고 한탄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10년 정도 이게 내공을 쌓는 이런 게 필요한 거야. 10년 정도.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막국수 집을 예를 들어서 차린다. 막국수 집을 예를 들어 식당이라고 가볼게요. 막국수 차린다. 이거를 전국에서 막국수 제일 잘하는 집을 진짜 다 다니고 이걸 배우란 말이야. 이걸 배우고 이거 안 가르쳐 줄 거 아닙니까? 고생하면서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재료를 공수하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노력을 하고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고 이렇게 만들어보고 저렇게 만들어보고 계속 해보는 거예요. 이거 한 10년 걸린다고 봐야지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쌓이면은 쫙 올라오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막국수로 비교했지만은 막국수가 아니라 뭐 공부든 책 쓰기든 대기업 생활이든 중소기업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네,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아유 잠깐 무슨 소리 합니까? 저는 무슨 소리 합니까? 지금 그거는 흙수저라도 서울대 나온 사람들 이야기지. 어? 저처럼 어? 그 지방 삼류대 나오고 지방 삼류대 나오고 응? 전문대 나오고 그래가지고 어? 지금 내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에다가 내가 지금 중소기업 다니고 있는데 이 뭔 소리입니까? 안 됩니다. 저는 절대 안 돼요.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이거 완전히 생각을 다르게 가져야 돼요. 지방 삼류대, 전문대, 중소기업 좋다 이거야. 뭐 자랑은 아니야. 이게 솔직히 뭐 두드려 맞긴 맞아야 돼. 잘한 건 아니야. 그런데 뭐냐면은 아, 이 된다니까 이래도 지방 삼류대 나오고 전문대 나오고 중소기업 다녀도 된다니까 부자가. 왜 되느냐면은 아니 보세요. 여기에서 자기가 자기 업이 안 있을 거, 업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업, 이거를 집중적으로 파. 집중적으로. 어떻게 파느냐고? 책을 보라 이거야. 책을. 공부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착각을 하면 안 됩니다. 대기업에 있는 뭐 부장님이나 임원, 상무급 이상 이런 분들이 아주 대단한 능력을 지니고 있고 아주 많이 알고 있고 이거는 신이고 이거는 범접 불가고 이렇게 착각하지 마라 이거야. 이 사람들도 그냥 있다 보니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물론 이제 능력 있지 하지만은 이렇게 된 거야. 진짜 능력 있는 분들은 또 오래 직장 안 다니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대기업 가보면은 최상위 한 5%, 10% 정도 이런 분들은 빨리 퇴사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창업을 해가지고 몇백억대, 몇천억대 부자가 된단 말이야. 그리고 밑에 하위 있는 분들은 빨리 일찌감치 또 안 돼, 이 사람들. 짐 싸 떠나는 거고 중간치기들이 남아있는 거고 이 사람들 중에서 열심히 하는 분들이 임원이 되고 부장이 되는 겁니다. 물론 대단한 분들이에요. 뭐 삼성전자, 뭐 상무다, 전부 대단하죠. 하지만은 이 사람들을 신격하지는 마라 이거야. 내하고 뭐 나는 뭐 죽을 때까지 이 사람들하고 발끝도 못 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라 이거예요. 왜? 책을 보고 공부하면 이 사람들 충분히 따라잡고 남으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서울대 안 나와도 돼. 서울대 안 나와도 서울대보다 100배, 1000배 잘할 수 있습니다. 일을. 그리고 이분들보다 훨씬 더 월등히 높은 지식을 가질 수 있고 월등히 더 나은 일 잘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왜?
자, 보세요. 이 사람들 고등학교 때 공부 잘한 거잖아요. 서울대라는 게 고등학교 때. 맞잖아요. 고등학교 때 열심히 했다는 걸 인정하잖아. 맞잖아. 근데 지방 삼류대는 고등학교 때 공부를 뭐 안 했던, 못 했던, 했던, 안 했잖아. 어쨌든 못 했잖아. 그래 됐잖아요. 됐는데 이거를 인정을 하고 평생 하란 말이야. 공부를. 평생 공부를 하라는 거야. 이 사람들은 고등학교 때 3년 했잖아. 3년이 아니고 이 사람들은 뭐다? 아니 30년 해라 이거야. 30년. 10배라 10배, 10배. 10배 보세요. 이 따라잡습니다. 따라잡아요. 이 사람은 서울대 나왔지만 내가 열심히 했어. 평생 공부했어. 아니 하버드 대학원도 간다니까. 하버드 대학원도. 근데 나이 들어서 하버드 대학원 가는 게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안 가는 거지. 갈 수도 있다니까 이게. 아무런 문제 없어요. 그리고 일 더 잘할 수 있고 실무 능력 더 쌓을 수 있고 일 더 성공할 수 있다니까. 이걸 30년 하라니까. 30년을. 30년을. 서울대? 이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야. 이렇게 찍어 누르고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 이거야. 임원 부장 이것도 내가 공부하면 됩니다. 됩니다. 공부하면은. 막상 임원이나 부장 이런 분들도 바쁘기 때문에 책을 많이 못 봤을 수 있거든요. 진짜 공부하고 내가 이래가지고 더 업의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다 이거야. 책 보고 강의 듣고 이 분야의 한국 최고 1등 고수가 있잖아요. 그걸 찾아가가지고 배우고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밖에 있는 1등 고수가 대기업 임원이나 이런 분들보다 훨씬 더 능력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찾아가서 배우면 돼. 왜냐면 밖에서 생존하는 게 더 어렵거든. 직장 다니는 것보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단지 내 인생의 패가 좀 계속 개 같은 패가 한번 들어온 거야, 한번. 어? 아니, 부모가 가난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못 배우고 못 먹었다 이거야. 그래 못 배워가지고 내가 학교도 좋은 데 못 가고 기업도 좋은 데 못 다니고 직업도 엉망이다 이거야. 그리고 내가 못 먹어가지고 내가 뭐 키도 작고, 뭐 유전자가 안 좋아가지고 내가 뭐 그렇다 이거야. 그 조건 있다 이거야. 그렇지만은 이런 아니, 폐가 좀 안 좋을 뿐이지 뭐 결정된 건 아니잖아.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거는 공부다 이거야. 공부. 공부. 이 공부라는 걸 뭐냐면 학교 다닐 때 국어영어 수학 공부가 아닙니다. 국어영어 공부가 아니에요. 실전 공부단 말이에요. 실전 공부. 자기 업의 어떤 능력을 높일 수 있는 실전 공부단 말이에요. 이거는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것이고 하면 돼. 그리고 몇십 년 하면은 금방 따라잡습니다. 솔직히 하루에 못해도 하루에 뭐 12시간 정도 잡아가지고 한 10년간만 그 일에 미쳐보세요. 웬만큼 다 올라옵니다. 웬만큼. 웬만큼 다 올라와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1%가 안 될 수도 있지 않느냐. 하지만 웬만큼 다 올라옵니다. 웬만큼. 진짜요. 농땡이 안 치고 열심히 하면은. 그러니까 고민할 게 없다니까, 이게 인생이.
그리고 요즘 사회가 웃긴 게 뭐냐면은 서울대 나왔다 이거야. 서울대를 나오고 집이 좀 산다 이거야. 나름 중산층이다 이거야. 하지만 이분들이 노력을 안 하는 순간 극빈층 되는 건 또 시간 문제입니다. 사실은. 시간 문제예요. 왜냐면 보세요. 서울대 나왔다. 어? 일 제대로 안 했다. 비전 없을 거 아닙니까? 직장에서 비전 없지. 사업에서 비전 없지. 그럼 인생 나락으로 가는 건 시간 문제거든. 중산층이다. 캐봐야 물려받을 돈 거의 없습니다. 물려받을 돈 거의 없어요. 뭔 소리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생각해보세요. 대한민국 1%가 돈 가진 게 30억 아닙니까? 자식 뭐 두세 명 있다 했을 때 부모님 노후에 돈 쓰고 이 받을 돈 얼마 됩니까? 이거 세금 떼고. 어? 큰 돈 못 받아요. 뭐 10억씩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 안 돼요. 그리고 10억으로 평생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대한민국에. 뭐 수명이 지금 40살, 50살입니까? 10억 갖고 살게. 안 된단 말이야. 서울대를 나와가지고 논다. 열심히 안 한다. 이게 지금 기초생활수급자 대상 가는 지름길이야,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삶도 만만치가 않다니까. 이 아버지가 대한민국 1%여도 만만치가 않다니까, 인생이. 인생이. 근데 이런 분들 많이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물려준 재산이 2, 30억 돼. 하지만 이거 까먹는 거 일순간이거든. 까먹는 거. 소비 통제 안 하고, 자기 돈 안 벌고, 해봐봐. 자식 두세 명 있고. 그래갖고 뭐 남편 좀 제대로 못 만나고, 와이프 제대로 못 만나고 해봐봐. 이거 금방입니다. 이거 완전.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기초생활수급자다. 좀 안 좋은 패를 받았을 뿐이야. 좀 불리한 패를 받았어. 어드밴티지가 있어. Disadvantage가 있는 거야. 그걸 그냥 짊어지고 가면 돼. 무거운 짐이 하나 있다. 이래 생각하면 돼요. 감수하고, 짐 있다 생각하고, 100m 달리기를 하는 거야. 하는 거지. 서울대 나온 애들 한 3년 해가지고 곧 서울대 갔다 이거야. 아, 나는 이거 아니다 이거야. 나는 이 길이 아니고 나는 30년 노력을 한다 이거야. 10배 하라 이거야. 10배. 10배 하라 이거야. 이거 외에는 방법 없다 이거야. 하면 된다 이거야. 원망하고, 비관하고 그럴 시간에 10배 노력하라 이거야. 10배. 10배, 10배 법칙, 10배 일을 하라 이거야. 아시겠죠? 하면 됩니다. 예. 그리고 뭐 내만 고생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는 분 있거든. 아씨, 내만 이렇게 불리한 패 받아서 고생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는데, 아, 똑같다니까. 아버지 대한민국 1% 재산 가고 내가 서울대 나오고 똑같이 힘들다니까. 이 만만치 않다니까. 고민 이빠이라니까. 이 사람들도 만만치 않다니까. 아니, 서울대 나왔다고 해서 삼성전자 전무되고 이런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 서울대 나왔다고 해서 장사 성공한다는 보장 어디 있어요? 안 된다니까, 이거. 열심히 안 하면.
어? 서울대하고 장사 성공하는 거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야, 이거는. 어? 대기업 임원 되는 데는 영향이 좀 있지만 요즘은 서울대 나왔다고 대기업 임원 무조건 되는 시대도 맛이 갔단 말이야, 이게. 이 고민이 빨라니까, 이것도. 어? 조금 이제 취업이나 이런 게 좀 쉬울 수는 있어요. 취업이나 이런 게 좀 쉬울 수는 있고, 하부직, 그, 하위직은 좀 승진이 쉬울 수 있어. 뭐 부장까지는 좀 간다 이거야. 하지만 그 이상 가는 건 또 다른 문제다 이거야. 근데 부장 가지고 뭐 크게 성공했다고 할 수 있습니까? 어? 연봉 뭐 이래저래 떼고 나면은 뭐 많이 받아봐야 뭐 600, 700인데 어? 1억 연봉 뭐 많아봐야 부장 뭐 많아봐야 1억 아닙니까? 1억 2천 정도밖에 안 될 거 아닙니까? 뭐 2억씩 되고 이런 것도 아니잖아. 대기업 부장이라는 게. 뭐 성과가 좀 있으면 1억 5천 되겠지. 근데 그 1, 2천 더 받는다고 부자 될 것 같아요? 안 돼. 그리고 아버지 1% 부자다. 아버지 노후에 돈 쓸 거 아닙니까? 어? 자식 두세 명이다. 어? 30억이 딱 했을 때, 어? 아버지 돈 쓸 거 아닙니까? 한 10억, 10억 넘게 쓸 수도 있잖아요. 20억씩 쓸 수도 있잖아. 그럼 남은 돈 1, 20억이다. 1, 20억이다. 자식 한 세명이다. 했을 때, 이거 세금 날리고 해봐. 받을 돈 얼마 없어요. 받을 돈. 그러니까, 만만하지 않다니까, 이게 이 사람들도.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똑같으니까 불평불만 하지 마라 이거야, 내 말이. <laughs> 하지 말고 열심히 하라 이거예요. 고생을 각오하고, 고생을 각오하고 해라. 어, 특히 초년 고생이 중요한 거예요. 20대와 30대 고생이 절대적입니다. 이거를 깔고 하는 게, 이게 디폴트 값으로 깔고 하는 게 절대적이야. 이걸 무조건 깔아줘야 되는 거야. 이때에 완전 개고생을 해야 돼요. 완전, 완전 개고생을 하고, 완전히 여기서 완전 자리를 잡아보야 돼. 잡아가지고, 그래갖고 40대부터는 달려야 된다니까. 실제로 이제 고생을 하잖아요. 30대 한 중반부터는 돈 법니다. 한 35세부터는 꽤 돈을 벌 수 있어. 꽤 돈을 벌, 수억, 1년에 수억씩 벌 수도 있다니까. 물론 직장인들은 좀 힘들지. 하지만은 이 35세에 돈을 버는 분들은 밖에서 일하는 분들이고, 안에서 대기업에서 일한다든지 기업에서 일하는 분들은 어, 이직이라든지 승진 이런 거 해가지고 한 40대 이후부터 또 승승장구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빠르고 느리지 뭐 큰 차이는 없어요. 그렇게 해서 가면 되는 거지. 그래서 별 고민할 거 없다 이거야. 음. 그래서 어, 근데 사람 마음이 원래 안 그래. 원망이 들고, 원망이 들고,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힘든 줄 안다니까. 내가 보면은, 그 특히 성공 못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절대로 성공 못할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자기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생하고 있다. 가장 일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돈을 못 벌고, 죽을 때까지 가난하게 살다 죽습니다. 예. 왜냐면 세상 이치를 하나도 모르는 거거든. 세상 이치를. 세상이라는 게 다 만만하다니까, 들어가 보면은. 그리고 다 고생이라니까. 공돈 버는 놈 잘 없다니까.
도박해서 돈 법니까, 지금? 어? 누구 뭐 두드려 패가지고 돈 법니까? 아니잖아요, 지금. 피땀 눈물 흘려가지고 고객을 만족시키고 감동시키고, 남들 하는 것만큼 하는 게 아니라 더 많이 주고, 그래가지고 돈 겨우 버는 거거든. 어? 남들 뭐, 어? 남들 100원 남길 때 나는 뭐 한 10원 남기고 이래가지고 이게 숫자가 더 많아져갖고 돈을 번단 말이야. 이 세상 이치가. 뭐 사람들 바보입니까? 그냥 돈 주게. 어? 부모도 그냥 돈 안 줄라 하는데, 부모도 애, 어? 이상한 거 해봐봐 돈 안 줄라 하는데, 남이 뭐 바보입니까? 돈 그냥 주게. 세상 이치를 알아야 돼요. 자기가 제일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바보 병신이라니까. 이거는 미친놈이라니까, 완전히. 그리고 다른 사람들 돈을 편하게 벌었다 생각하잖아요. 이거 완전히 생각을 잘못하고 있다니까. 완전 병신이라니까, 이거 완전. 세상 이치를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는 거거든. 응? 다른 사람 사정 이런 건 하나도 모른다는 거거든. 다른 사람들 눈물 흘리고 완전 피 흘리고 해가 겨우겨우 해가지고 올라온 거를 하나도 모르고 있다는 거거든. 응? 이런 분들은 죽을 때까지 돈 못 법니다. 죽을 때까지 가난하게 살다 죽어야 돼요. 그리고 이 사람들 마음은 항상 원망밖에 없어. 어, 원망밖에 없어. 항상 문제 뭘 하냐면 남 탓을 하거든. 항상. 항상 남 탓이야. 이게 몇 살까지 하냐면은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합니다. 남 탓. 남 탓 죽을 때까지 한다니까. 이게 10대 때야 그렇게 돼. 근데 20살 넘고 익하는 놈들은 다 죽어야 됩니다. 20살 넘어서 부모님 욕하고 뭐 회상 욕하고 뭐 하고 이 다 죽어야 돼요, 사실은. 사회에 도움이 안 됩니다, 이거. 그리고 평생 남들에게 폐만 끼치는 거예요. 어, 성공도 못 하고, 어, 20살 넘으면은 남 탓을 하면 안 되는 나이야. 근데 이런 사람들이 30살 넘어도 남 탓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쉽게 돈 버는 줄 알고 지만 고생하는 줄 알아요. 40살 넘어도 마찬가지입니다. 40살 넘어도 지만 고생하는 줄 알아. 그리고 세상이 썩어 빠져갖고 지가 돈 못 번다 생각하고, 그리고 지가 열심히 안 하는 건 그런 건 생각 안 해. 지가 조건이 안 좋아가지고 남들보다 10배 더 해야지 남하고 똑같이 간다 하는 거를 알아야 되는데 자기가 남들하고 똑같이 일하고 왜 남들만큼 돈을 나는 못 벌까 이런 생각하거든. 10배 해야 남들만큼 되는 거야. 조건이 안 좋은 사람들은. 그리고 이게 눈에 안 보이는 운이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10배 해야 이게 한 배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10배를 계속 노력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게 10배로 연봉이 올라가는 거야. 그렇게 되는 거예요. 병신 같은 생각 그만해야 된다니까. 병신 같은 생각. 지가 제일 힘들다. 어? 맨날 부모 원망하고 사회 원망하고 뭐 전쟁 났으면 좋겠다 해서 갖고 이상한 소리 하거든. 대통령 뭐 원망하고 뭐가 어쩌니 저쩌니. 아니 엉뚱한 소리 하지 마라 이거야. 그렇게 해갖고 될 일이가 이거야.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10배 해, 10배. 10배 노력을 해야 돼. 아시겠죠? 10배 하고 그렇게 해서 길들을 다양하게 모색을 해야 됩니다.
아, 그냥 보면 답답한 사람들이 많아. 예, 답답한 사람들이. <laughs> 성질도 나고 보면은. 예. 근데 실제 인생이라는 것이 뭐 힘듭니다. 힘들고 기초생활수급자 당연히 힘들죠. 그리고 뭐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부모님이 이제 뭐 물려줄 돈도 없고 좀 가난한 집이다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제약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예. 뭐 타고난 조건이 안 좋은 사람들도 많고 불리한 사람들도 많죠. 하지만 이걸 다 극복하고 이겨내야 돼요. 충분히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노력하면 됩니다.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길을 찾고요. 그렇게 해서 가면 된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막막하고 힘듭니다. 하지만은 이거를 한 10년 정도 했을 때는 반드시 길이 열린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저 역시도 그런 길들을 이미 다 걸어왔던 사람이거든요. 저 역시도. 저 역시도 뭐 굉장히 집이 가난하고 뭐 물려받은 돈 0원밖에 안 되고 다 제가 겪었던 것들이에요. 겪었던 것들이고 저도 역시 지방대학을 나왔고 그래서 다 겪었던 것들이고 저는 어느 정도 지금 부를 좀 이루었고 저는 사실은 뭐 지금 제가 40살입니다. 만으로 40살인데 뭐 사실 뭐 돈을 안 벌어도 지금부터 또 하나도 안 벌어도 평생 먹고 살 거네요. 걱정 없어요, 사실은. 예, 그 정도로 됐단 말이에요, 저도. 저도 이제 집이 가난해가지고 저도 이제 군대를 안 갔단 말이에요. 군대를 안 가고 군대 면제가 되고 기초생활수급자 1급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아버지가 투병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그 경북대병원에 그 입원 횟수가 경북대병원 그 지은 이후로 역대 두 번째로 입원을 많이 했어요. 우리 아버지 이름이 이영재예요. 이영재. 경북대병원 가갖고 그 입원 차 기록 때 보면 이래 완전 기록이 이렇다고. 이거를 내가 병무청에 이렇게 제출하고 <laughs> 그랬었는데 그때 군대 면제될 때 아유 그랬죠. 완전히 뭐 몇십억 재산 다 날아간 거 아닙니까 우리 집이. 그래갖고 쫄딱 망해가지고 나도 고생 많이 했죠. 개고생 많이 했습니다. 저도. 밑바닥 박박 기고 피와 땀과 눈물을 엄청나게 흘렸죠. 20, 30대 완전히 뭐 불태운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제가 다 겪어보고 아니까 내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인생은 열심히 해야 되는 거고 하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뭐 내가 솔직히 나도 이제 뭐 1,000억대 부자 이런 건 아니잖아. 그래서 내가 뭐 그 정도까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한 1%대 부자까지는 극빈층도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예, 그것도 한 40살 정도 될 수도 있고 그래요. 열심히 하면 됩니다. 별 문제가 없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네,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